자, 팔 강의 십 번입니다. 한 사람의 의식은 치유와 관련이 있다. 의식이 치유와 관련이 있대요. Be related to가 뭐뭐와 관련이 있다죠. 네, be related to로 자, 어떤 한 사람의 의식이 치유와 관련이 있다. 자, 치유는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라고 돼 있어요. 치유하는 자아가 작동을 하고 몸에게 튼튼해지는 법을 가르치는 것은 우리 자신이다 라는 거죠. 자, 치유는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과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의 경계선은 정해져 있지 않고 선택이 중요하며 따라서 치유가 작동하기 시작한다 라고 했어요. 선택을 하면 우리 자신이고 우리 자신이 선택을 하면 치유가 작동하기 시작한다 라는 내용. 자, 단어 보면 process 과정이고요. 많이 나오죠. awareness도 인식이란 뜻이고, vital 가장 중요한, 네, 그 다음에 chemical 화학적인, consciousness 의식. 그래서요. conscious가 의식 있는 에다가 ness가 붙어서 명사가 됐고, 자, immune 그러면 면역의, awake 깨어 있는 거고요. constant 끊임없는, ly 붙어서 끊임없이, monitor 그러면 감시하다라는 뜻이야. invader 침입자, 그 다음에 threat가 위협이죠. 그 다음에 self-sufficient 자급자족할 수 있는, 충분한, 스스로 충분한. 자, heartbeat, heartbeat 심장 박동을 얘기하고요. immunity는 immune의 명사형이 되겠네요. 자, immune이 어디 있더라? immune 면역의라는 형용사고 immunity에서 ity 붙으니까 명사가 됐다라는 거죠. 자, 빌트인은 원래 집안에 설치되어 있는 가전제품을 빌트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몸 안에 이미 타고난 거죠. 음, 설치되어 있는 거야. 고유의 이런 뜻이고. 자, flaw 결함, stare someone, stare someone. 자, in the face. 자, 원래 stare는 응시하다야. 그지? 누군가의 얼굴을 응시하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매우 분명하다는 뜻이에요. 자, 이 어떤 사람이 알아차린 건 아니지만 매우 분명하다라는 뜻이고, automatic 무의식적인, 자동의에서 무의식적인이라는 뜻이고요. Involuntary 그러면 비자발적인 거네요. voluntary가 자발적인 거니까 비자발적인. Extend는 기본적으로 뻗치다, 어, 늘리다 이런 뜻이고, voluntary에다가 ly 붙여서 voluntarily, y를 i로 고치고 ly 자발적으로. Induce 하면 유도하다. Alter 바꾸다, change랑 같은 단어로 여러 번 등장했었고요. Dividing, divide에 ing 구분하는, 나누는. Come into play 작동하기 시작하다, into play 작동하는 거고, survive 생존하다, be up to 부정사하면 누구에게 달려있다, thrive 튼튼해지다, 번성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거 말고 lament가 나와서 네, lament가 나와서 한탄하다. lament 목적어, 그래서 뭐뭐를 한탄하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diverse가 다양한이잖아. 그치? 자, diversify, diversify 해서 다양화하다. 뭐뭐, 뭐뭐fy 하면 뭐뭐화하다. 뭐뭐fy, 뭐뭐ize 그러면 뭐뭐화하다 이런 뜻이죠. 네, 단어 복습 역시 꼼, 꼼꼼히 해보시고요. 본문으로 넘어갑니다. 자, 본문에서 치유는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건 우리 자신이 결국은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도입 부분 보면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치유다. 세포는 자체의 화학적 의식을 사용한다. 세포가 자체의 화학적 의식을 사용한다. 뭘 사용한다고요? 의식을 사용한다고요. 그게 화학적이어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면역 반응은 자급자족이 가능하지 않은, 가증, 가능하지만 타고난 반응으로서의 면역력을, 자, 면역 반응은 자급자족이 가능하지만 타고난 반응으로서의 면역력은 결함이 있는데 잠시 멈춰서 숨을 들이쉬면 분명한 결함을 알아차릴 수 있다. 자, 면역 반응은 자급자족이 가능한데 타고난 반응으로서의 면역력이라는 것은 결함이 있다. 그거에 대한 예로 잠시 멈춰서 숨을 한번 들여보며, 들이, 들이셔보면 결함을 금방 알아차리는데, 자, 무의식적이고 비자발적인 호흡을 자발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무의식적이고 비자발적인 음, 그런 호흡, 호흡 곤란이죠. 이걸 자연적으로 자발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이런 능력을 자발적으로 스트레스를 유도하거나 신진대사도 바꿀 수 있다. 인간은 자발적으로 유, 스트레스를 유도하거나 신진대사도 바꿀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무의식적이고 그리고 자발적으로 일이 일어나는 것의 경계선은, 무의식적이고 자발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의 경계선은 분명하진 않은데 선택이 중요하다. 몸에게 튼튼해지는 법을 가르치는 것은 우리 자신이다. 우리가 몸이 튼튼해지라고 가르치는 장본인이다 라는 거죠. 자, 중요한 교훈이네요. 좋은 교훈이에요. 자, among the processes that that 이하의 과정들 중에서 어떤 과정? 이런 과정. 자, 뭐뭐한 과정 중에 전치사구잖아. 그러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주어 동사를 뒤에서 찾아야 되는 거죠. 주어 동사 여기 나와 있고요. 자, 힐링은 is one of the most vital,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다. 자, the most vital, 그래서 가장 중요한 최상급이고요. 가장 중요한 하나이다 라는 거야. 뭐 뒤에 어, 가장 중요한 process가 생략이 돼 있다라고 보면 돼요. 자, that can be influenced by uh, a person's awareness. 어떤 사람의 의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수동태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과정들 중에서 힐링이 가장 중요한 과정들 중에 하나다. 이게 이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야 되잖아. processes라고 돼 있어야 되는데 생략을 한 거죠. 반복되니까. 자, cells use their own form. 그래서 자, 소포는 아, 세포는 사용한다. 그들 자신의 형태를 사용한다. 자, 무슨 형태냐면 chemical consciousness already 그랬어. 자, 이미 그것 자체 형태의 화학적 의식을 사용한다. 화학적 의식. 음. 자, 그 화학적 의식, 의식에 그들 자신의 형태가 있는데 그걸 사용한다는 거야. 자, 꼭 여기처럼 해석하진 않아도 되고요. 세포는 사용한다. 무엇을? 어, 화학적 의식을 사용한대요. 화학적 의식. 근데 그게 그것 자체의 화학적 형식, 자기 자신의 어떤 화학적 형식을 사용한다. 이런 얘기고요. 자, the immune response 그랬어요. 자, immune response, 면역 반응이라는 것은 항상 깨어 있죠. 그리고 인식하고 있어요. 음. 면역 반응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자신을 감시하고 어, 어디 이렇게 돼 있죠? 자, awake 깨어 있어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있네요. 항상 깨어 있고 의식한다라는 거야. 자, 우리의 면역 반응은 그렇죠. 항상 깨어 있고 항상 의식을 해요. 뭔가 의식을 해요. 음, 인식을 한단 말이야. 무엇을 의식하고 인식을 하냐면 자, constantly 그리고 끊임없이 monitoring itself 그래서 자기 자신을 모니터링 하면서 라고 됐어. 자기 자신을 감시를 하지. 뭐가? immune response 앞에 있는 그 주어 이 면역 반응은 늘 깨어 있으면서 자기 자신을 감사, 감시한다는 거야. 거꾸로 자기, 자기 자신을 분사구문이니까 감시하면서 ing 분사구문 컴마 ing 있죠. 감시하면서 그러면 and monitors itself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자, 중요한 건 itself 쓰는 거 중요하겠네요. 항상 자기 자신을 ing도 중요하고요. 감시를 해요. constantly도 ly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자, staying vigilant 그래서 머무른다. 역시 여기도 컴마 ing vigilant한 상태로 vigilant는 alert 같은 단어예요. 깨어있는, 방심 않는, 경계하는 이런 단어다. vigilant. 자, alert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for any possible invader 어떤 가능한 침입자 또는 other outside threat 다른 외적인 어떤 위협에 대해서 항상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란 얘기지. 자, 끊임없이 자신을 감시하고 있을 수 있는 그 어떤 침입자나 다른 외부 위협에 대해 경계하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항상 깨어있고 의식한다. 음. 자, 끊임없이 자신을 감시하고 경계하면서 경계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끊임없이 constantly monitoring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다음 staying vigilant, vigilant에서 자기 자신 아, 경계 상태를 유지하면서 어떤 침입자나 외부의 위협에 대해서 경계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항상 깨어 있고 어, 늘 aware 인식하고 의식하고 있다라는 얘기야. 자, 분사구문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분사구문. 자, 의미상 주어는 the immune response가 감시하는 행동의 주체이므로 현재 분사 monitoring이 분사구문을 이끌고 있다. 그리고 뒤에 목적어 itself도 존재하니까 ing가 맞죠. 그 다음에 분사구문과 stay 형용사의 형태의 staying vigilant에 대한 설명. 자, the immune response 행위를 부연 설명하는 분사구문이고 의미상 주어 the immune response가 경계하는 행동의 주체이므로 역시 현재 분사 ing가 분사구문을 이끌고 있는데, 자, staying vigilant for에서 ing가 자연스럽죠. 뭐뭐한 상태를 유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형식 동사 stay는 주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함으로 형용사 vigilant가 쓰였다. 자, 남 모르는 단어라서 약간 위험 소지가 있네요. 그죠? 이렇게 vigilant하게 유지하면서 이렇게 나오면 뭔가 맞은 모르는 단어가 맞는 것 같잖아요. 자, 뭐 보고 결정한다? stay 플러스 형용사 보어. stay는 형용사랑 와야 돼. 이 형식. 그래서 이 형식이니까 ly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the immune response is as self-sufficient as someone's heartbeat or beating. 그래서 면역 반응은 누군가의 심장 박동이나 호흡만큼이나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Immune system은, immune response는 self-sufficient 하다는 거예요. 자, 요 is하고 요 is하고 뒤에 self-sufficient하고 연결되죠. 역시 is도 뒤에 형용사 보어가 형용사 보어가 와서 역시 이 형식을 stay 형용사처럼 이 형식을 만든다. 그래서 sufficient가 self가 붙었다고 해도 어, ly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부사니까. 그리고 as 원급 as죠. 뭐뭐만큼이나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sufficient가 충분한이고 self 스스로 충분하니까 자급자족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단어 알아두세요. Someone's heartbeat, 어떤 사람의 심장박동, 그 다음에 breathing, 호흡이죠. breathe에 ing 붙인 단어, 동사 breathe에 ing가 붙었죠. 자, 심장박동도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breathing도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자, 심장박동이나 호흡만큼이나 자급자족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는 as 원급 as에 대한 설명이고요. as 원급 as, as 원급 as. 자, 부사도 들어갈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어요. 다만 형용사 자리인가 부사 자리인가를 판단하는 그 기준이 필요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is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형용사형이 와 있는 것이고 때로는 부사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네, 그 다음에 yet 그러나 immunity, 그래서 immunity. 자, 그러나 면역력이라는 것은 자, as a built-in response, built-in response로서의 as 뒤에 명사가 as a 명사 이렇게 왔으니까 as는 뭐뭐로서라고 쓰인 전치사겠지. 자, 그러한 즉 그 built-in 타고난 반응으로서의 면역력은 어, gaping flaw를 가지고 있대요. 자, 핵심어. 자, gaping flaw를 가지고 있다. 그 안에 결함이 있대요. 근데 결함도 gaping 굉장히 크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gape라는 단어에다가 gape라는 것은 뭔가 too open 열려 있는데 widely하게 아주 크게 열려 있는 것을 음, 네, gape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 매우 큰 이런 의미가 되고요. 자, 매우 큰 결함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to find the flaw. 그래서 그 결함을 찾아야 되잖아. 이 결함이 있는데 이 결함을 찾아내기 위해서라는 일단 조건의 부사적용법이 나왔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pause, 음, pause, pause and simply take a deep breath, breath 그랬어. 여기서는 breath네요. 자, breath가 명사라서 앞에 take랑 같이 와서 take a breath, take a deep breath, 숨을 깊은 숨을 들이쉬다. Pause, 잠깐 멈추다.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오고 pause가 동사가 아니야. 만약에 그러니까 to find가 주어고 pause가 동사라면 pause에 s가 붙어야 돼. 안 되고요. 자, 역시 pause에 ing가 붙어도 안 되는 이유는 어, 뭐뭐 해라 라는 명령문이야. 잠시 멈춰라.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해라? Take a deep breath. 심호흡을 해라. 라는 얘기지. To find는 뭐뭐하기 위해서 라는 뜻인 거고요. 자, 그 결함을 찾기 위해서, 그 결함을 찾기 위해서 잠시 멈춰, 그리고 숨을 깊이 들이, 깊이 들이쉬어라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명령문으로 쓰인 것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 자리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명령문. 그 다음에 there is the flaw, 결함이 있다. 어떤 결함이냐면 일단 결함을 찾아야 되는데 그 결함을 찾기 위해서 잠시 멈춰서 긴 호흡을 한번 깊은 호흡을 한번 해보라는 거야. 자, there's a flaw, 호흡이 있다. 아, 결함이 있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문장이 형성이 돼 있잖아. 그럼 여기는 stare 뭐뭐 해라 응시해라 이게 아니고 앞에 이제 주어 동사 다 나왔으니까 여기는 분사구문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ing가 나와야 되는 데다가 자, stare everyone in the face라는 아까 나왔던 약간 어려운 숙어가 여기 나와 있어요. 자, staring, stare everyone in the face 그러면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명백한 이런 뜻이야. 자, 모든 사람에게 명백한 그런 결점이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자, 모든 사람이 딱 알아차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우 분명해 이런 게 있어요. 매우 분명한 그런 어, 모든 사람이 딱 알아차린 건 아니지만 매우 분명한 결함이 있다라는 뜻이야. 자, breathing 역시 breath에 e 붙여서 breathe 동사가 되는데 그 동사에 ing 붙인 breathing. 자, 그래서 명사 breathing, 호흡을 한다는 것, 숨 쉰다는 것은 굉장히 어떤 활동이에요? automatic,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무의식적인 일이죠. 그 다음에 비자발적인 기능이다. 비자발적이라는 건 제가 호흡하겠습니다 하면 voluntary야. 자원봉사니까. 그치? 그래서 요거 중요하겠어요. 자발적인. 자, 그 다음에 무의식적인 요 표현 알아두세요. 우리말하고 영어랑 같이 알아두면 좋겠어요. 일단 호흡이라는 것은 무의식적인 거고 비자발적인 기능이야. 음. 자, 무의식적인 거야. 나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의식적이지 않은 상태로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 다음 내가 호흡하겠습니다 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발적인 게 아니고 비자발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지만 you can step in, 네가 개입을 할 수가 있어. 발을 들여놓을 수가 있어. step in, 개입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make it voluntary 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것을 자발적이게 만들 수 있어요. 언제든지 개입을 해서 그것을 자발적이게 만들 수 있다라고 돼 있네요. 그죠? 중요한 표현이죠. 주제상. 일단 네가 개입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그것을 자발적이게 만들 수 있어. Anytime you want. 네가 원하는 언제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여기서 주제가 훅 들어옵니다. 알겠죠? 어, 일단 여기서 쓰인 표현은 make 목적어, 목적보어로 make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쓰인 거죠. 목적어를 형용사 상태로 만들다. 자, 그것을 즉 가목적어 아니에요. breathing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발적이게 만들다. 원래 호흡이라는 건 비자발적인 건데 자발적이게 언제든지 만들 수 있다. The same ability, 똑같은 능력은 뻗친다, 늘린다, 길이를 늘려 almost everywhere, 거의 모든 곳까지 뻗쳐나가는구나. 자, 어느 곳까지 가는지 볼까요? You can voluntarily, 너는 자발적으로, 원래 비자발적인데 자발적으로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무엇을? 스트레스 반응을 유도할 수 있어요. By going to a horror movie 그랬어. 너 스스로 horror movie를 보러 가면서 자발적으로 어, 스트레스 반응을 스트레스 반응을 유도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죠? 음, 자발적으로 이거는 스스로 영화 극장에 가는 거죠. 자, you can alter your, 자, 너는 바꿀 수 있어요. 너의 metabolism, 너의 신진대사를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자, by exercising or changing your diet. 자, 운동을 하거나 너의 식단을 바꿔, 네 스스로 자발적으로 바꿔. 그렇게 해서 신진대사를 바꿨을 수도, 바꿀 수도 있다. 자, dividing line. 그래서 그 구분하는 선, 경계선이 있는데 between A and B를 어, 경계하는 그 구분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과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구분하는 경계선 있다 없다? 없다. 자, between and까지 봅시다. 자, what happens automatically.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는 무의식적으로라고 그랬어요. 요거 개념 정리 먼저 하시고요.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what happens voluntarily. 자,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 음, 은이 아니고 A죠. 자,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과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 사이에 어떤 경계선은 dividing line, 구분하는, 나누는 선은 is not fixed, 고정되어 있지 않다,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돼 있어요. Is not fixed, 정해져 있지 않고요. 자, 자, choices matter. 중요한 건 선택이다. Choices matter. 이게 제일 중요한 말 같아요. Choices matter. 선택이 중요하다. 결국 선택하는 거니까 선택이 중요하다. Matter 맨날 나왔었죠. 중요하다는 뜻으로, 그치? And thus 따라서 the healing itself, 치유 그 자체라는 것은 into come into play, 자, 작동하기 시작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선택이 중요하다. 따라서 치유하는 자가 작동하기 시작한다. 어, 그러니까 선택이 중요하고 그것에 따라서 and thus 그 치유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치유하는 자가 작동하기 시작을 한다. 이런 얘기야. 자, the healing self come into play. 작동하기 시작한다. 자, on its own, on its own. 자, 스스로. 스스로. 여기 자기 스스로라고 돼 있죠. 자, the body knows how to survive. 몸은 안다. 무엇을? 자, 몸은 생존하는 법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it's up to us. 중요한 건 우리에게 달려 있어요. 뭐가? To teach it how to thrive 그랬어. 자, 몸은 생존하는 법을 이미 알고 있고 몸에게 튼튼해지는 법을 가르치는 것은 바로 우리이다 라고 돼 있네요. 우리에게 달려 있다. 그죠? 우리에게 달려 있다. 음, 여기도 중요하네요. 어. How to survive. 생존하는 법을 몸은 이미 알고 있어요. 자, 뭐가 우리에게 달려 있다? 뭐 가주어고요. 자, to teach it.
어, how to survive 이렇게 되는 거야. 자, teach는 앞에 간접 목적어가 오고 직접 목적어가 와서 순서대로 와서 A에게 B를 가르쳐 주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it에게, 누구에게? 몸에게 how to survive 생존하는 법을, 아니 생존 아니에요. 생존하는 법을 이미 알고 있어요.
Place.
생존하는 법은 이미 알고 있어요, 몸이. 그러면 그 생존한 몸을 더 thrive, 원래 thrive가 번성하다, 번영하다니까 더 튼튼해지다라고 해석을 한 거지. 더 번성하는 법을 이 몸에게 가르치는 것은 우리다라는 거죠. 알겠죠? 자, 이거 암기 문장, 주제 문장.
May be the secret sauce to solving the mystery created by the
네, 암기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외웁시다.
Casual.
네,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자, 어법 한번 선택해 볼까요? 내용이 더 중요해 보이긴 해요. 자, 모든 과정 중에서 영향을 받는 과정 중에서 네, 가장 중요한 건 힐링인데 어, 사람의 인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 중 중요한 건 힐링이다. 음. 그 다음에 immune response, 면역 반응이라는 것은 깨어있고 인식을 하고 있어. 그리고 끊임없이 모니터링 있어요. 자기 자신을 모니터링 하고요. Staying vigilant, 깨어있어요. 음, 침입자에 대해서. 그 다음에 immune response는 또한 self sufficient가 가능하다. 호흡이나 심장 박동만큼이나. 그래서 그런데 결점이 결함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결함을 찾아내려면 잠시 멈춰서 take a deep breath를 한번 breath를 한번 해봐라. 호흡이라는 것은 이거는 명령문 아니고 주어로 쓰였죠. 자동적이다라는 건 어, 무의식적이다라 그랬고 involuntary 비자발적인 어떤 기능이다. 그래서 음, 어, you can step in 그렇긴 한데 그러나 네가 중간에 발을 들여놔 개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make it voluntary 그것이 자발적이게 언제든지 만들 수 있다. 자, you can voluntary, voluntarily 너는 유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연결되죠. 그러면 어, 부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여기 voluntarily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여기 있죠. 이렇게. 음. 이렇게 주어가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중간에 들어갈 건 부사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the dividing line, 자, 경계선 뭐하고 뭐. 자, what happens automatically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일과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 사이 경계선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몸은 알고 있어요. How to survive. 하지만 it's up to us to teach 이 몸에게 how to survive, thrive. 번성하는 법을 가르치는 건 바로 우리 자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